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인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이를 통해 우리는 죄와 저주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제자들은 이 은혜에 감사하여 복음을 전하며 초대교인들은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교회를 돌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하나님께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고 억지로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로 우리는 영생과 천국을 얻었고 이제 성령의 감동에 따라 감사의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헌금을 작정할 때 육신의 생각에 방해받지 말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성령의 인도에 따라 드리길 바랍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둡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로서 많은 감사로 많은 영혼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